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 치료가 이루어져 믿음의 안위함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기도로 인하여 자기가 원하지는 않았지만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 이게 참 어제는 매우 특이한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사건이 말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을 잘 섬겼더니 원치도 않고 포기하고 있던 자식을 얻어서 낳게 되는 것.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어, 복음의 자녀를 낳는 거에 대한 이야기로 어, 좀 추가적인 의미를 이렇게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자라겠죠. 어, 추수할 때가 돼서 그 아이가 놀다가 아버지한테 간 모양입니다. 근데 어, 아버지한테 애가 하는 말이 내 머리야, 내 머리야. 그러니까 아, 머리가 아파, 머리 아파 이렇게 얘기를 했나 보죠. 아니면 어지럽다고 했더니 아, 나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요 이런 식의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리 엄마한테 보내라고 해서 어, 그 수넴 여인이 아이를 안고 뭐 어떤 뭘 저기를 했겠죠. 그렇지만은 아이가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이 어머니가 이제 이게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자기 남편, 애 아버지한테는 애가 죽었다라는 말을 안 하고요. 가장 우선적으로 조치한 것이 남편에게 사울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보내달라고 청하고 엘리사에게 갔다 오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엘리야에게 가냐? 지금 간다고 해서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이런 식의 의미로 말합니다. 왜 가냐? 평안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갔다 오는 이유, 뭐 평안을 빌려고 간다는 거죠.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여인은 응급한 상황 속에서 자기 남편에게 애가 죽었다는 말도 안 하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서 떠납니다.
아, 이 매우 특이한 의사결정이죠. 이 수넴 여인이 이런 의사결정을 하는 배경 속에 숨어있는 신앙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금 애가 죽었는데 교회 담임 목사님한테 간다? 애를 응급실로 보낸다든가 뭐 남편한테 애가 죽었어요 말 안 하고 목사님한테 간다? 아, 이거 뭐 목사님이 기도해서 임신이 불가능한 여인이 임신이 돼서 애를 낳았다 이런다 할지라도 이게 가능한 얘기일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이제 사함 보고 무조건 되고 달려라. 그래서 갈멜산으로 가서 이제 엘리사에게 나아갑니다. 근데 멀리서 보니까 어, 엘리사가 보니까 이 수넴 여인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게하시 보고 빨리 가서 한번 가봐라. 저 여인이 왜 달려오나 하면서 어, 이제 보냅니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인은 문제가 생겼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평안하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에 나아가서 그 발을 안습니다. 아니, 밑도 끝도 없이 한 여인이 와서 아무리 잘 아는 사이라 할지라도 선지자의 발을 잡고 끌어안고 어? 매달리는 형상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사환이 게하시가 말리기 왜 이러세요? 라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서 이제 엘리사라는 말을 안 쓰고 계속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계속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갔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이 이런 식으로 계속 엘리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말로 계속 일관되게 표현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단순하게 엘리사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엘리사에 대한 그 인격적 표현, 이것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표현을 해요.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아, 굉장히 그 멋진 말이죠. 음, 이 여인이 자기를 얼마나 잘 섬겼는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에게 얼마나 잘 섬겼는지 알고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럼 이 하나님이 이 여인에게 어떤 일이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내게 알려주실 것인데 내게 알려주시지를 아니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여인이 어, 이게 원망하는 말 같은 느낌도 있지만 이게 원망하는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뭐냐면 아이가 죽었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아, 내가 언제 아이 달라 그랬습니까? 달라는 말도 안 하고 기도해달라는 말도 안 했는데, 아, 일방적으로 제게 애를 하나님께서 주실 거라고 해가지고 애를 낳았는데 애가 죽었어요. 지금 나보고 이, 이 일을 어떻게 해석하라는 것입니까? 어, 참, 그, 이게 분명히 애탄이 섞인 말은 말인데, 이게 좀 원망하는 말 같은데 원망은 아닌 것 같아요. 슬퍼하지만 원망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나님이 진정 나에게 자식을 준다고 했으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해 주셔야 되지 않는 것 아닙니까? 뭐 이런 말도 될 수 있고요. 하나님께 뜻을 좀 구했습니다라는 어, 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 이, 이 이야기 속에 흐르는 이 내용을 보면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엘리야 선지자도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 속에서 아이하고 죽으려고 하는 일, 그리고 아이가 또 죽습니다. 또 아이를 살려냅니다. 지금 여기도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해요. 참 희한하죠? 왜 성경은 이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얘기할까요? 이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이야기는 뭘까요? 아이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이야기는 뭘까요? 어, 엘리사가 여기서 이제 조치를 취합니다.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아니 뭐 꼭 지팡이를 갖다 놔야 삽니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우리가 이제 어, 지팡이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죠. 어, 모세의 지팡이, 여러분들 혹시 생각나십니까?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임무를 부여합니다. 어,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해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는 사명을 받을 때, 뭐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나타나면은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다 믿겠습니까? 이게 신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지금 모세는 장인 이드로가 섬기는 신을 같이 섬겼을 확률이 높겠죠? 처가살이 하는 사위였으니까. 그때 하나님이 네 손에 뭐가 있느냐? 지팡이가 있다라고 하니까 지팡이를 뱀이 되게 만들었고, 또 도망가니까 모세 보고 뱀 꼬리를 잡으라고 뱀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또 지팡이로 잡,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지팡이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목자의 지팡이. 이거는 뭐냐면 마치 다윗이 양을 칠 때 약 한 이 미터 되는 긴 그 지팡이를 가지고 음, 맹수로부터 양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양이 이제 물 위에서 떨어질 때 길게 쳐가지고 이제 물 위에 합세하도록 양을 툭툭 치는 거겠죠. 또 모세도 분명히 어, 그런 역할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자의 지팡이, 이렇게 잃어버린 양을 찾는 것, 그 공동체 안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는 역할, 이런 역할로서 목자의 지팡이라는 표현도 하고요. 어, 또 지팡이는 권위의 상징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왕의 호를 상징하기도 한다 그랬죠. 지팡이는 길지만 왕의 호는 좀 짧습니다. 그렇지만은 권위의 지팡이로서 같은 의미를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 이제 할 것이 뭐냐, 민수기에서 나오는 어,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얘기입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뭐냐면 그 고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어, 쉽게 말하면, 야, 모세하고 아론, 너희들만이 하나님의 사람이야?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면서 이제 고라와 그 무리들이 향로를 가지고 와서 향로에 불을 담고 이제 어, 여호와 앞에 자기네들이 이제 어, 제사를 지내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레위 자손들이 이제 고라의 자손들에게, 고라의 무리들에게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는 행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때 어, 모세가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시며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 직분을 구하느냐. 그냥 대장이 되겠다는 겁니다. 어, 아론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레위 자손들 중에서 고라와 그 무리들이, 그러니까 고라가 대장 자리를 노린다는 것이죠. 이때 이제 어, 하나님이 그 지팡이들을 다 가져와라. 열두 지파의 그 지팡이를 어, 이제 가져오라고 합니다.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게 합니다. 그래서 지휘관에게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이름을 다 쓰게 합니다. 그리고 또 레위 지팡이 이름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고요. 그래서 이제 이 하룻밤 자고 나서 어느 지팡이에 싹이 나면 그 싹이 난 지팡이에 그 이름이 써 있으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이 택한 자다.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운 레위를 인정 못하겠다고 한 그, 그거를 지금, 음, 어, 무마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결국은 뭐냐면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것은 언약궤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언약궤 속에 만나 항아리가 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 율법을 새긴 십계명을 새긴 돌판이 있습니다. 이게 언약궤, 이게 우리의 마음이겠죠. 음, 우리의 양심이기도 하고 이게 지성소에 그게 모셔 있는 거죠. 음, 이것은 이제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것은 부활을 의미하기도 하겠죠. 만나는 어, 하늘에서 내리는 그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피와 살을 먹는 것, 그런 식의 의미죠, 만나가. 음, 그 다음에 그 돌판, 십계명에 생긴 돌판은 뭐예요? 마음의 신비, 마음의 판에, 마음판에 하나님의 영이 쓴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어, 이 얘기, 이게 이 언약궤 속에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팡이를 음, 엘리사가 사원을 통해서 보내고 거기에 갔다가 아이한테 그 얼굴에 놓으라는 그 이야기. 아, 근데 이 어머니가 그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다. 그러니까 이게 어, 엘리사 보고 직접 가달라는 얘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이제 게하시는 먼저 가서 지팡이를 아이의 얼굴에 놓았습니다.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래서 엘리야가 엘리사가 들어가 보니까 아이는 죽어 있었죠. 자기 침상에 눕혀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문을 닫고 어 이제 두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 엘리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또 어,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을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해지더라. 뭐 인공호흡한 것도 아니고요. 뭐, 뭐 추워서 애가 뭐, 어, 몸이 뜨뜻하게 해서 뭐 애가 그럼 한기가 더 죽었나? 차차 따뜻해지더라. 이제 이런 식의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아, 결국 뭐냐면 이 지팡이 이야기 속에 숨어있는 이야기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엘리사는 어, 그 부활이라고 하는 것 속에서 이 행위를 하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비록 육신이 죽었지만 다시 살려주기 위해서 분명히 이 일이 있다. 이것은 이 여인에게, 수넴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의 부활, 우리로 하여금 구원과 부활의 소망을 갖게끔 하는 그 깨달음의 이야기, 깨달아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이와 같은 이야기로 풀어내서 어, 우리로 하여금 역사적 사실을 쓰게 만 것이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죽죠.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인간이 죽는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유한한 자기 존재를 깨달을 때 우리는 거기서 반드시 부활을 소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의 죽음을 통해서 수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부활의 영광에 대한 것을 깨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다시 떠오르는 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결혼해서 자식이 있다고 한다면 자식이 죽은 그 아픔, 그렇다고 다시 살아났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생각하시겠습니까? 다시 살아난 이 아이가 영원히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어느 땐가 죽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이런 육적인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거듭남이 바로 부활이요, 그리고 영생에 들어가는 이 땅의 삶의 증거이기도 하죠. 한번 부활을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